얘도 블루 엘프. 그리고 얘네도 합식한 다육이. 마디바가 색깔이 예뻐졌죠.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다육이에 물을 줄 건데요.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 구름이 엄청 많았어요. 어, 비는 한두 방울 떨어지다 말았는데 이게 비 오는 지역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보면 이게 베란다 안에 있는, 이게 사실 베란다 안보다는 부엌 창가에 있던 수연이에요. 분갈이하고 그냥 자리가 없어서 <laughs> 거기다 계속 뒀던 수연이고, 얘는 걸이대에 있는 수연. 둘이 얼굴이 너무 틀리죠. 이거 다육이 모르시는 분들한테 같은 다육이라 하면 믿지 않아요. <laughs> 믿지 않은데, 이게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 자라는 애들은 대체로 요렇게 이렇게 자라고, 얘가 지금 얘도 부엌 창가에 부엌 창가에 있던 흑장미예요. 흑장미. 흑장미인데 요번에 그 제가 일주일 관찰을 해본 결과 요즘에 되게 많이 크고 있어요. 요, 요 아이가 되게 얼굴을 줄였는데 요즘에 얼굴을 많이 키우고 있고, 얘가 스파이더. 얘가 검붉게 물들면 요렇게 진하게 요런 색상 어, 물드는데, 얘는 약간 좀 맑은 젤리 같은 스파이더. 어, 스파이더고 거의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런 스타일. 근데 색깔을 전혀 못 내고 있죠. 그래서 물을 주실 때 베란다는 물을 듬뿍 주시면 안 돼요. 물을 듬뿍 주시면 안 되고, 이때는 또 무름이 많이 오는 계절인데 왜 무름이 오냐? 햇볕을 많이 못 보는 애들이 조직이 물 형태로 되어 있어요. 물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대기 중에 막 곰팡이 균이 막 떠다니다가 운 나쁘게 어 얘가 막 이제 벌레한테 물리거나 아니면 화분이 부닥쳐서 상처가 나거나 아니면 어 뿌리에 세균성을 해갖고 무름이 오기도 해요. 근데 벌레에 물려서 무름이 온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죠. <laughs> 이게 상처가 생기면 무름이 오는 것을 제가 이제 다육이 화분을 떨어뜨리고 나서 그 다육이가 무름이 온 거 보고, 아, 벌레한테 물려도 무름이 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운이 나쁘면. 그래서 이게 같은 수연인데 너무 틀리죠. 그래서 베란다 안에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분들은 사실 고급 다육이를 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고급 다육이를 사면 다 그 애가 그 애 같이 얘도 초록, 얘도 초록. 어, 다 초록 옷을 갈아입고 조직이 물 형태로 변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네들 이렇게 뚝 잘라보면 물이 수분이 많이 나오는 애도 있고, 그런데 요 조직이 물 형태로 되면 애들이 어, 건강이 많이 좋아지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더 심하고 온도가 올라가면요, 이 간격이 등성등성해져요. 얘처럼. 수연은 성장이 워낙 빨라서 이렇게 되는 게 되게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햇볕을 달달 구워야 되고 그늘에 키우면 안 되고, 지금 베란다 안에서 키우시는 분들 이제 햇볕도 많이 안 드는데 온도는 올라가지. 그러면 애들이 건강이 매우 나빠져서 웃자라다가 얼굴이 조그매져서 죽는 애들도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물을 베란다는 듬뿍 주지 마세요.
어, 물을 듬뿍 주지 마시고 물을 좀 약간 말려가면서 키운다. 제가 다육이를 베란다 안에서 말려서 키우는 애들이 있거든요. 말려서 이제 되게 건조하게 물을 안 주다시피 키우는 애들, 그렇다고 애들이 어, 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우리 집에 베란다 아닌데 햇볕이 잘 들어와서 이런 형태를 유지를 한다면 물을 듬뿍 주셔도 되는데 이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어, 이런 형태. 우리 집 다육이가 요, 요 형태다. 그럼 물을 절대 듬뿍 주시면 안 됩니다. 물을 듬뿍 주시지 <laughs> 마시고 절반 정도만 적셔 주신다는 개념으로 주셔야 되고, 걸이대는 워낙 물마름이 좋아요. 그래서 물을 너무 또 적게 주시면 이렇게 하엽을 많이 내서 얼굴을 줄여서 못난이가 돼요. 그래서 걸이대는 오히려 바깥에 있는 다육이들은 물을 듬뿍듬뿍 줘야 되고, 베란다 안에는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다. 어, 요런 형태다. 웃자랐다. 그러면 화분이 절반 정도 젖을 정도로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분을 빨리 말려야 돼요. 일주일 안에 물이 다 마를 수 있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선풍기를 틀어주세요. 어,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를 베란다 안에서 틀어주시면 되고, 바깥에 있는 애들은 워낙 햇볕도 잘 들고 통풍도 잘 되고 하니까 물마름도 좋고 성장이 지금 되게 빠른 시기거든요. 이때 물을, 영양제 물을 주면 애들이 얼굴을 예쁘게 오동통하게 키워요. 그래서 오늘 물을 줄까 하고 제가 이제 베란다 안에 계시는 분들은 어 이제 제가 얘기를 <laughs> 많이 안 했죠. 베란다 안에 있는 분들은 물을 듬뿍듬뿍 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맑은 초록빛을 하고 있는 애도 있죠. 그리고 봐도 잎장이 되게 탱탱해요. 어, 탱탱해 물 달라고 하고 있지 않는데 어, 요런 애들은 절대 물을 듬뿍 주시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있는 애들은 지금 송화가루에 얘도 스파이더인데 물을 상당히 고파요. 물을 듬뿍 준 적이 없고 거진 뭐 조금 조금 자주 주다 보니까 잎장이 요 정도가 하얘졌어. 얼굴을 푹 줄여서 요 다육이를 물을 한번 듬뿍 주려고 제가 데리고 나왔거든요. 스파이더인데 아주 시빨간 체리색으로 물이 드는 젤리 같은 그런 다육이입니다. 어, 수연은 아시죠? 수연이 상당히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진짜 폭발적인 인기에서 막 두세 개씩 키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얘네들이 비 맞으면 또, 어, 병이 좀 잘 와요. 여름에. 그래서 여름 때는 장마비나 뭐 이렇게 비를 맞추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저는 쿨하게 키운다고 그냥 맞춰서 뭐 갈 테면 가라 뭐 그런 식으로 그냥 키우는데, 여름비가 많이 좀 이렇게 다육이들한테 힘들어요. 그래서 여름비는 어, 가급적으로 맞추지 않고 수돗물을 주시는 게 좋고, 보셨죠? 우리 집 다육이가 요렇다. 그러면 요런 다육이는 절대 물을 듬뿍듬뿍 주시지 마세요. 이게 물을 듬뿍 주면 얘네들이 건강이 더 나빠져요. 요렇게 요렇게 돼요. 요렇게 얼굴이 요렇게 컸던 애가 나중에 점점 점점 이게 꼭지점이 꽃갈처럼 변해갖고 이렇게 작아져요, 얼굴이. 그러면 결국에는 미워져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 햇볕을 못 보고, 얘네들은 햇볕이 밥과 반찬이기 때문에 햇볕을 잘 봐야 되는데 밥과 반찬을 잘 먹기 위해서는 물을 줘야 돼요. 어, 물을 주지 않으면 밥과 반찬을 잘 못 먹어요. 그래서 물을 주면 밥과 반찬을 잘 먹, 먹기 때문에 햇볕으로 얘네들이 엽록소를 어, 전혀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물을 줘야 광합성을 잘합니다. 그래서 물을 한번 줄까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제가 산 삼천 원짜리 이게 일 리터거든요. 여기다가 일단은 이 리터 생수병에다가 물을 조제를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소주를 이 리터는 열여섯 뚜껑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열여섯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댓글에 물어보시더라고요. 몇 개 넣냐고. 열여섯 뚜껑 이 리터에 열여섯 개를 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인데 전 대충 그냥 부어요. 짐작으로. 이렇게 붓고 다이소 영양제, 식물 영양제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섞이도록 해서 물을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따라서 이렇게 해서 거리되는 애들 이걸로 주시면 되고, 일단 여기 수연을 제가 수연 잎장 오동통하게 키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일단 듬뿍 듬뿍 밑구녕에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온다 해도 이게 흙이 다 흡수를 못해요. 분갈이가 오래된 애들은. 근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금세 이렇게 흡수를 하는데, 오래될수록 흙이 단단하게 굳으면 옆으로 많이 새거든요, 물이. 이렇게 해갖고 얘도 줬고, 얘도 자구를 품고 있죠. 얘도 듬뿍 자구도 품고 꽃대도 올리고, 얘네들이 생장기 때문에 어, 나 성장기, 생장기예요 하는 표시를 주는 거예요, 꽃대는. 얘네들이 그러니까 지금 스파이더는 봄 성장기인데 지금 좀 있으면 또 어, 유월 여름이죠. 그러니까 얘가 여름에도 제 생각에는 잘 성장을 하는 그런 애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물구녕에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듬뿍 주시면 됩니다.
어, 걸이대 밖에서 키우는 애들 듬뿍 주는데, 베란다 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초록색이다. 우리 다이가 <laughs> 이렇게 초록, 초록색이다. 그러면 조금 말려서 키우시는 게 좋아요. 하엽이 지금 이렇게 보면 스파이더 잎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죠. 어, 바깥에 키우는 애들은 물 마르면 상당히 좋고 얘네들이 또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하엽이 많이 져요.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하엽이 지고 오므려져 있을 때 어, 그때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쩍벌하고 있을 때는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되고 물을 말리셔야 돼요. 이럴 때는 물을 말리시고, 우리 집 다육이가 요렇다, 요런 애들은 물을 안 주시는 게 좋고 햇볕에 좀 음, 햇볕이 잘 드는 곳으로 자리를 이동을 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동을 안 해주고 계속 그 자리에 둔다. 그러면 얘는 건강이 나빠져서 하늘로 갈 확률이 좀 높아요. 이렇게 얘는 어, 블랙 스완이에요. 블랙 스완. 블랙 스완인데 요 다육이도 보기에는 어, 물고파하지 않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잎사귀가 많이 이렇게 오므라지지 안으로. 그리고 하엽도 많이 졌고 지금 뒷입장에 약간 주름도 이게 거진 다 하엽으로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얘가 지금 많이 물고파는데 얘도 물을 듬뿍 줘야 되거든요. 얘도 물을 한번 듬뿍 줘볼게요. 이게 지금 볼이 받아져 있죠. 이게 나중에 얘가 서서히 또 스며들어요. 그러면 잎장이 오동통해질 때까지 저는 두거든요. 하루 정도 이렇게 하루 정도 이렇게 물을 먹을 수 있게 둡니다. 얘네들은 좀 더. 이게 이게 났는데 여기 플라스틱 어, 깊이감이 있는 데다가 제가 물을 줘요. 요번에 재활용한다고 다 버렸는데 거기다 주면 이게 다리 위까지 물을 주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천천히 하루 정도 담가 놓으면 잎장이 오동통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물을 줍니다. 이렇게 물을 줘봤고, 절대 요런 애들은 물을 주면 안 되고 베란다 안에는 어, 지금 시기에는 약간 습도가 높을 때는 물을 듬뿍 주시는 것보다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만 물을 주시고 또 물고파할 때 그런 식으로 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이쪽으로 나왔는데 제가 요 멕시코 자이언트 분갈이 한 지가 꽤 됐거든요. 어, 이 주가 되지 않았나 <laughs> 싶을 정도로 이 주 됐나? 이 주 넘었나? 뭐 하여튼 분갈이 된 지 꽤 오래됐어요. 근데 물을 제가 분갈이하고 한 번도 준 적은 없고 얘가 밑입장이 분갈이 할 때부터 무르고 있었기 때문에 좀 어, 겁이 나서 물을 안 줬고 소주로 한번 소독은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도 아직 무사하게 잘 있네요. 분갈이 할 때도 문제가 있었고 하고 나서도 하고 나서도 한 며칠 있다가 미집장이 다 물르는 바람에 제가 이제 떼고서, 원래 분갈이하고 바로 이렇게 거리대회에 내놓으면 안 되는데 제가 내놨어요. 근데 어, 내놨어요. 그래갖고 지금 음, 오늘 비도 한두 방울 떨어지고 그래갖고 요때 한번 제가 한번 물을 줘볼까 합니다. 소주물을 탄 거죠. 일주가 거진 이 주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 주. 요 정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laughs> 많이 주면 안 되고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백 분 있는 애들이 저희 집에서 잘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얘도 애매해요. 근데 이 아저씨가 제가 이걸 저기 산책로에서 샀다 했잖아요. 근데 개울가물을 지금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개울가 위에 이제 곰팡이 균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수돗물 주시는 게 좋거든요. 수돗물. 네. 얘도, 얘도 블루 엘프. 그리고 얘네도 합식한 다육이. 마디바가 색깔이 예뻐졌죠. 어, 홍화장. 홍화장. 그리고 칠복수가 물을 많이 지금 고파요. 칠복수. 그리고 애심. 애심. 얘도 합식한 다육이. 살아보니 얘가 쩍벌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오므라졌어요. 꽃처럼. 얘 지금 로미오도 물이 많이 고파요. 여기 합식한 다육이. 여기도 합식한 다육이. 얘도 매직잼 골드. 여기 지금 보면 러블 로즈 미니 화분에 심은 애도 물이 상당히 고프고, 여기 지금 자구를 띄어서 미니 화분에 심은 거예요. 창, 립스틱. 저희 집에 십삼 년 된 애가 자구가 작년에 나와갖고 제가 띄어갖고 이렇게 벌써 다 줬네요. 이렇게 해서 물을 줘봤습니다. 여러분들도 <laughs> 이거 괜찮네요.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